눈물 닦어. 눈물.
뚜아야.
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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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.
뚜아 여기 보세요.
봤다. 어, 엄마다.
뚜아야.
엄마다.
뚜아야.
엄마다. 누구지?
뚜아 안녕. 뚜아 안녕.
누구지? 누구지?
어?
누구지? 누구지?
어? 뚜아야 뚜아야. 뚜아야 뚜아야. 뚜아야. 뚜아 뚜아. 뚜뚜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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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뚜뚜. 뚜뚜뚜뚜. 요거를 누르면 음악이 변해요. 뚜아야 엄마 동영상 찍고 있어. 뚜아가 좋아하는 건 백색 소음. 뚜아! 뚜아 백색 소음. 졸졸졸졸. 오잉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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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뚜아 잘 때 틀어주면 좋아하는 타이니러브 모빌.